어, 어, 어,
어?
어, 어, 이씨, 야하!
날 배에 대고 제대로 눌러줘. 나이스! 훌륭해. 바로 그거야. 무언가를 빨아들이고 싶을 땐 날 좌우로 당겨줘. 멋진 배틀이었어. 우! 좋았어. 야호! 야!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개운하지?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어, 음, 야.
자, 자. 여. 무릎을 끝까지 굽힌 다음에 쭉 뻗어봐. 그거지. 응, 좋았어. 핫. 좋았어. 좋아. 야. 휴, 만만찮은 상대였어. 아주 좋아. 오! 좋았어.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 잘했어. 예!
아주 좋아. 오케이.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이제 조금만 더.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정말 잘했어. Ready, go!
Ready, go! Nice! 브라보! 퍼펙트! 정말 잘했어. Ready, go!
복부에 힘을 주고 호흡하자.
나 레그 레이즈! 잘 해냈어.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최고의 배틀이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